자, 18일, 19일 인터 과정의 문법 수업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잠잠해질 걸로 예상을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오늘도 뭐 80 몇 명 정도의 확진자가 났다고 해요. 집에서 어쨌든 여러분 휴원을 하면서 건강 챙기는 것도 중요하고 집에서 만약에 학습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꼭 학습 동영상을 보면서 가지고 있는 진도라든지 교재라든지 아니면 선생님이 보내주는 파일 통해서 문제를 꼭 풀어보길 바랍니다. 이게 안 풀다가 거의 여러분 지금 한 달 반 정도 휴원한 학생들이 있는데 안 풀다가 나중에 다시 공부를 하게 되면 분명히 힘든 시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쉬었다가 다시 하면은 분명히 어렵기 때문에 집에서 조금씩은 영어에 대한 노출을 해주면 좋을 거로 보고요. 오늘 형용사의 역할에 대해서 학습을 할 건데 기본적인 부분이에요. 이미 중학교, 여러분 중학생이죠. 중학교 1학년, 초등학교 고학년 때부터 품사에 대한 학습을 많이 했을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 형용사라는 파트에 대해서 배우는 거고, 선생님 저는 품사라는 개념을 초등학교 때 안 배운 것 같아요. 기억이 안 나는 학생들은 유튜브의 백지영 문법에 보면은 영어의 팔품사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보고 나서 꼭 이해를 하고 이 파트로 넘어오기를 바랍니다. 형용사라는 건 뭐냐면 밑줄 한번 쳐봅시다. 대부분 명사 앞에 쓰여서 명사를 수식한다. 또한 비동사와 같은 동사나 목적어 뒤에 보어로 쓰여서 명사인 주어나 목적어를 자세히 설명하기도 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까 말한 백지영 문법에도 사실은 나와 있는 부분인데 영어에는 6개의 구성어들이 있어요. 문장을 이루는 구성어들이 있고 뭐 들어봤을 겁니다. 주어, 목적어, 보어, 수식어, 아, 술어가 빠졌네요. <laughs> 주어, 술어, 목적어, 보어, 수식어, 접속어 6개의 구성어들이 있고 그 다음 8개의 품사가 있어요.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대명사, 감탄사, 접속사 이렇게 8개의 품사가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하면 구성어라는 거는 문장을 구성하는 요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품사는 여러분이 암기하는 단어 하나하나의 성격을 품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우는 부분이 그 중에서 명사라고 보면, 아, 형용사라고 보면 되고 이 형용사가 문장에서 수식어나 보어의 역할로 쓰인다라는 걸 위해서 언급을 해줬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형용사의 기본적인 역할은 뭐냐? 제일 어쨌든 형용사는 항상 여러분이 형용사라는 품사를 생각할 때에는 명사, 그 형용사랑 관련된 명사가 무조건 하나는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문장에서. 그러니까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해준다고 보면 되는데, 예문 보면은 엄마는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졌다잖아요. 그래서 목소리라는 명사를 이 아름다운이라는 형용사로 꾸며주는 겁니다. 그래서 꾸며준다, 수식해준다라고 표현을 해주는 거고, 목소리는 목소리인데 아름다운 목소리. 그 다음에 나는 보았다. Something interesting. 흥미로운 무언가를 보았다. 어제. 자, 분명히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형용사는 명사 앞에서 꾸며준다고 했는데 여기 별표 쳐봅시다. Thing이나 body나 one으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준다고 해요. 이걸 뭐 후치수식이라는 한자식 표현도 있긴 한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thing이나 body나 one으로 끝나는 명사들은 뒤에서, 그러니까 흥미로운 어떤 것 이렇게 해석을 그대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두 부분은 그러니까 형용사가 수식어로 쓰인 경우를 얘기해 주는 거고 여기서는 보어로 쓰인 경우를 얘기를 해주는 건데, 자, 우리 엄마의 목소리는 아름답다. 이 형식 문장이죠. 우리 엄마의 목소리가 주어가 될 거고 보어가 beautiful이 될 거예요. 근데 말했잖아요. 어떤 형용사든 명사랑 관련이 돼 있다고. 이 beautiful이라는 단어가 my mother's voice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명사를 꾸며주기 위해서 보어의 형식으로, 이 형식의 형식으로 써있다 뿐이지 beautiful이라는 단어 마찬가지로 voice라는 명사랑 연관이 돼 있는 거고요. 나는 알아챘다. 영화가 재미있다라는 것을 알아냈다. 알고 있다, 뭐 발견했다 이 뜻이 돼버리는데, 마찬가지 interesting이라는 형용사 나중에 이제 뭐 분사라고 따로 배울 겁니다. 그래서 interesting이라는 형용사가 이 영화랑 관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 목적어를 꾸며주는 보어의 관계로 5형식 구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밑에 원래 예문도 여러분이 한번 풀어봐야 되는데 지금 한번 같이 조금 해봅시다. 어법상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봄에 우리는 즐긴다. 자, 이 즐긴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거는 문장의 형식이에요. 이 즐긴다라는 동사 enjoy 같은 경우는 3형식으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와줘야 되는 거고 목적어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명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flowers가 목적어가 되는 건데 그럼 화려한이라는 뜻의 colorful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줘야 되겠죠. 그래서 colorfully는 부사라는 품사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colorful이 정답이 된다.
그 다음 켈리는 자, 수업 시간 동안에 quiet, quietly 부사 형용사인데 조용하다라는 뜻이겠죠. 그러면 봅시다. 이 형식 문장이에요. 그러면 보어 자리죠. 여기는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는 형용사나 명사밖에 안 됩니다. 부사는 수식어 역할만 하기 때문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quiet를 써주면 되겠죠. 아이고, <laughs> 문장 카톡이 계속 오네요. 자, 그러면 3번 Let's eat, 먹읍시다. 뭘 먹읍시다? Delicious something, something delicious. 여러분 뭘 체크해야 됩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까 위에서 언급한 something이라는 명사는 어떻게 되는지 뒤에서 꾸며준다 그랬죠? 그래서 something delicious가 될 거고요. 한 문제만 더 풀어봅시다. 이 책은 자, 유용하다라는 뜻으로 써야 되겠죠? use는 뭐 사용이라는 명사도 있고 사용하다라는 동사도 있어요. 여기는 지금 이형식 문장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죠. 유용한이란 형용사가 돼야 됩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형용사 파트 설명하는데 조금 눈에 띄었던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뭐냐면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다 보니까 한글로 봤을 때 해석이 어떻게 됩니까? 네, 니은으로 된다라고 꼭 염두를 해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페이지 밑에 문제는 여러분이 풀어서 선생님한테 다시 보내줘야 됩니다. 어디로 갈까요? 자, 그 다음 자, 형용사의 종류에 대해서 이제 조금씩 살펴볼 건데 좀 더 세밀하게 배워봐야겠죠. 숫자나 양을 나타내주는 형용사, 우리가 줄여서 수량 형용사라고 해요. 숫자나 양을 나타내주는 형용사. 그럼 마찬가지로 얘네들도 뒤에 있는 명사랑 관련을 지어서 써줘야 되겠죠. 명사의 수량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뒤에 오는 명사가 셀 수 있는지 셀 수 없는지에 따라서 구별해서 쓴다. 명사 파트에서 학습을 했겠지만 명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때는 셀 수 있는 것과 셀 수 없는 것으로 나뉘어요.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여러분이 그 앞에 수량 형용사를 체크해 줘야 되는데 수라는 거는 1, 2, 3, 4, 5 숫자를 셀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 앞에는 수를 나타내주는 형용사를 써주고 셀 수 없는 물 같은 경우는 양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 앞에는 양을 나타내주는 형용사를 써줘야 되겠고요. 수량 형용사라는 건 어쨌든 둘 다 포함을 하는 형용사들을 얘기한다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때 뭐 few나 little 관사 있고 없고에 따라 뜻이 달라진다는데 요거는 잠시 후에 하고 봅시다. There are 구문이네요. 자동차들이죠. 셀 수 있으니까 many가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 표를 한번 복습 예습 보면서 같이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돈은 셀 수 없는 명사 much가 되겠죠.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much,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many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a lot, lots of, plenty of는 다 같이 쓸 수 있어요. 셀 수 있던 없던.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설명을 할 거고, 자, a lot of, a few, a lot of places에도 되고 셀 수 없는 명사 뭐 물에도 쓸 수 있다라고 그냥 체크를 해놓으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를 보면 약간, 조금 있는, 거의 없는 무슨 소리냐면 셀 수 있는 명사 앞에는 a few나 few를 써줘요. 그 다음 셀 수 없는 명사 앞에는 a little이나 little을 써줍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차이가 생기냐면, 자, 약간 조금 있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 간단한 예로 사탕이 3개가 있다고 봅시다. 사탕이 3개가 있는데, 사탕 3개가 약간 있어. Few를 쓸까요? A few를 쓸까요? 일단 셀 수 있는 명사니까 이 둘 중에 하나라는 건 알겠는데 어떤 걸 쓰냐면 few도 쓸 수 있고 a few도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무슨 의미냐면 a few가 들어가면 그래도 약간은 긍정적인 의미예요. 그래서 약간의 사탕들이 있다 이 뜻으로 쓸 수가 있고 few를 쓰면 말하는 사람이 약간 세 개 가지고는 좀 부족한데 이런 의미의 사탕이 거의 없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a few나 few 같은 경우는 말하는 사람의 의도까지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 물에 컵에 물이 뭐 한 1, 2cm 있다고 봅시다. 그럼 이걸 little로 표시할 건지 a little로 표시할 건지는 말하는 사람의 의도가 들어가서 그래도 약간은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싶으면 a little water로 쓰면 되는 거고, 야, 있긴 있는데 거의 없어, 그럼 그냥 little을 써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의 의도가 어느 정도는 들어가는 수량 형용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프랑스의 단어들이 있는데 약간 있다, 거의 없다의 뜻으로 되면 부정의 의미예요. 밑에는 나미는 안다, 약간의 프랑스 단어를, 그 다음 나미는 안다인데 그냥 부정으로 해석해주면 프랑스 단어를 거의 알지 못한다, 이 정도의 의미로 부정의 의미가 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고, 밑에 문장 보시면 bottle에 물이 있는데 약간은 있다라고 쓰고 싶으면 a little을 쓰는 거고, 물이 있긴 한데 거의 없어 라고 쓰고 싶으면 같은 양이라 할지라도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표시를 하는 거예요. 물이 거의 없어 라고 쓰고 싶으면 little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밑에 설명 부분 한번 봅시다.
두세 문제만 풀어볼 건데 뒤쪽만 보면 되겠죠. homework이 나와 있어요. homework은 선생님, 숙제 셀 수 있는 명사 아닌가요? 근데 영어를 배운다는 건 미국의 문화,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의 문화도 배우는 거라서 숙제 같은 경우는 셀 수 없는 명사로 봐요. 그냥 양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much가 될 거고, 자, foreign languages 명사에 s가 붙었다라는 건 여러분한테 힌트를 주는 거죠. 야, 이거 셀 수 있는 명사야 라고 힌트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뭐가 되냐면은 그렇죠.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수량형용사 a few가 될 겁니다. 자, advice s도 안 붙고 앞에 the나 a 관사도 안 붙었죠. 셀 수 없는 명사를 얘기해 주는 거고요. 이전에 그 물질 명사 세는 방법 단위를 정해준다고 했는데 그 부분에서 사실 나왔던 거예요. advice는 셀 수 없는 명사죠. 그래서 a little로 표시를 해줍니다. 자, 밑에 문제 풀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부사 파트입니다. 형용사 파트는 다 설명이 끝난 거고 그 다음 8개의 품사 중에 부사 파트. 부사는 아까 뭐라고 했죠? 기억 안 나면 앞에 동영상 감아서 다시 봐야 됩니다. 부사는 무조건 수식어의 역할이에요. 이 수식어의 역할이라는 건 뭐냐면 문장에서 문법적인 역할은 거의 하지 않습니다. 문장의 형식에는 전혀 역할을 못 끼치고 단지 꾸며주기 위한 역할을 하는 품사를 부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부사는 한 문장에서 한 개가 있을 수 있지만 100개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 한 개도 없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사는 뜻만 더해주는 품사, 수식어 역할을 하는 품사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부사는 쉽게 얘기하면 아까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해줬는데 부사는 명사 빼고 다 수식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명사를 수식해주는 부사도 있기는 한데 간단하게 생각하면 부사는 명사 빼고 다 수식을 해준다. 동사도 수식해줄 수 있고 특히 형용사를 수식을 해주고 같은 부사도 수식해줄 수 있고 문장 전체를 수식해주기도 해요. 그래서 부사 같은 경우는 뜻을 많이 추가해주고 싶은 사람들은 부사를 문장에 많이 써주면 되겠죠. 있습니다. 부사는 명사 이외에 다른 어구들이나 문장 전체를 더 자세하게 설명해주는 역할을 한다. 무슨 역할? 수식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부사를 빼고 봐도 문장은 괜찮습니다. 남자가 문을 닫았다는데 어떻게 시끄럽게 닫았다. 이 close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거죠. 하지만 이 loudly가 없어도 문장 형식에는 전혀 영향을 못 끼친다. 그 다음 한라산은 자, 높습니다. 높은데 어떻게 높냐면 정말 높아 해가지고 형용사를 수식해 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 나의 동생은 수학 문제를 풀었다. 쉽게. 얘도 부사죠? very도 부사예요. 매우 쉽게 풀었다. 둘 다 부사. 문법적인 역할은 못하고 있는 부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문장 전체 슬프게도 네, 그는 그의 휴대폰을 잃어버렸다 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부사는 그러니까 뜻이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 밑에 나와 있는 형태들이 중요한데 자, 여러분 한 가지 적어 놓을 부분은 뭐냐면 명사에다가 ly를 붙이면 주로 뭐가 되느냐? 네, 형용사가 됩니다. 뭐 lovely 같은 경우 형용사가 되는 거고 그럼 형용사에 ly를 붙이면 네, 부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형용사에 ly 붙이면 아, 명사에 ly 붙이면 형용사, 형용사에 ly 붙이면 부사. 요 문장 구조로 진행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부사로 착각하기 쉬운 형용사 봅시다. love라는 명사에 ly가 붙었죠? 그래서 형용사로 보시면 되겠고 week 명사입니다. ly 붙어서 주간 형용사가 되는 거고 live 명사죠. 거기서 명사 ly가 붙어서 형용사가 되는 거고요. lively가 되겠죠. 그 다음 friend에 ly 명사에 ly가 붙어서 형용사, month에 ly가 붙어서 형용사, 그 다음 elder에 ly가 붙어서 형용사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사에 ly는 형용사, 형용사에 ly는 부사 체크해 두면 될 거고요. 자, 보기와 같은 부사의 밑줄을 긋고 그것이 꾸미는 말을 찾아보세요. 부사가 두 개일 수도 있어요. 100개일 수도 있고요. 자, 햇볕이 너무나 강하다. 그럼 문장의 필수 요소 보면 주어, 술어, 보어가 되겠죠. strong, 형용사기 때문에 too가 strong을 꾸며주는 걸 거고요. 자, 운동선수가 뜁니다. 일형식 문장이에요. 그럼 나머지 건 사실 다 수식어란 소리입니다. 꽤 빠르게, 빠르게도 부사, 꾀도 부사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꾀는 fast를 꾸며주고 fast는 run을 꾸며주고 이렇게 문장 구조가 되는 겁니다. 갑자기 바로 눈에 보이죠? 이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거예요. 내 삼촌의 자동차가 멈췄다. 그래서 부사 파트를 학습을 했습니다. 밑에 부분 선생님이 일부러 몇 문제씩은 남겼는데 이 부분 꼭 사진을 찍어서 아니면은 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재 채워서 선생님한테 보내주고요. 그 다음에 교재를 구입을 하지 않은 학생들, 교재가 없는 학생들은 선생님이 이 교재 부분을 프린트로, 이미지 파일로 보내줄 테니까 그 부분 출력을 해서 꼭 답을 적고 선생님한테 다시 보내서 채점까지 마무리해 주기를 바랍니다.